어, 보통 어, 그런 것들은 지금 내 앞에 뭔가 닥쳐져 있을 때 있잖아요. 어, 흐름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당이 아니니까 일반인 분들은 초건이 있는 분들도 있지만 무당이 아니니까 잘 모르신다란 말이죠. 그러면 내 주변을 한번 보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내 운이 좋다라고 느껴질 때는 내 주변이 굉장히 바빠져요. 그리고 새로운 일들이 자꾸 자꾸 일어나고 뭔지 모르지만 기분이 좋아요. 내가 무슨 일이 닥쳐서 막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기분이 좋아요. 흥얼 흥얼 흥얼. 그리고 뭔가 될 것 같은 암시적인 느낌 있잖아요. 뭔가 될 것 같아, 뭔가 될 것 같아. 이런 암시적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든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주변에 사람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내 주변에 인물들이 걸러질 사람은 걸러지고 손절할 사람은 손절이 되고 결별할 사람은 결별이 되면서 새로운 인물들이 들어오는데 그분들이 어, 어떻게 보면 좋은 기운 딱 봤을 때 어, 이건 될 것 같은 기운이 있잖아요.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막연하게 들어옵니다. 그 사람들이 뭔가 제안을 했을 때는 안 좋은 경우가 더 많고요. 제안을 하지 않았을 때 그냥 막연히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좋은 일이 자꾸 생길 것 같아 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내 주변이 어, 정말로 새로운 사람으로 굉장히 가득해집니다. 내가 좋으려면은. 그래서 어, 좋은 운이 들어올 때는 그 운을 빨리 흐름을 잘 타라. 변화를 빨리 가져라. 한마디로 우리가 장고 때린다고 하죠. 이 생각 저 생각 머리 굴리다가 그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내 운이 좋기 전에 또 꿈으로도 일러줄 예지몽이라고 하죠. 예지몽 꿈을 꿀 때도 있어요. 자꾸 굉장히 좋은 꿈들을 계속 꿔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몸도 가뿐하고 괜히 기분이 좋아요. 특별하게 좋을 일이 없는데도. 왜냐, 반복되는 일상들을 대부분들이 하시잖아요. 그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그냥 기분이 좋아. 콧노래가 나오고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기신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좋지 않은 징조로 나타날 때는 누군가가 자꾸 제의가 들어와요. 달콤한 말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쓴소리보다는 달콤한 말들이 많이 들어올 때는 좋지 않은 징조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자꾸 사람하고 사소한 오해가 생깁니다. 그 오해로 인해서 너도 삐졌니? 나도 삐졌어. 이렇게 하고 자꾸 사람을 멀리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도 경계를 하게 되고, 이럴 때는 좋지 않다. 내가 고난에 빠질 수도 있다. 사기에 빠질 수도 있고 고난에 빠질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좋지 않은 징조로는 흐름으로 많이 보거든요. 특히 내 주변에 돌아가는 어, 기류라고 하죠. 그 기류로 많이 봅니다. 하지만 이 좋지 않은 징조에 대해서는 머리가 무거워요. 생각이 많아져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결정장애라고 하죠. 결정장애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내 거를 지키고 꼭 쥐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고난에 빠지지 않고 사기에 빠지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궁금증은 해소가 되셨나요?